정말 좋다, 이 카페. 루프탑이라고 했나? 15층 정도만 올라왔을 뿐인데 도시의 전경이 한눈에 들어와. 커피도 마시고 편히 누울 곳도 있고 이런 곳을 고안해내다니 요즘 김서방들은 역시 대단해. 이렇게 같이 누워있으니까 잠이 올 것 같아. 밤바람도 시원하고. 와, 저것 좀 봐. 여기 있으니까 차들이 다 장난감처럼 보여. 사람들도 개미같이 작아졌어. 밤인데도 모두 바빠 보인다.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 너는 높은 데서 아래를 보는 게 좋아? 아니면 아래에서 높은 곳을 보는 게 좋아? 난 후자. 어릴 적부터 그랬어. 지금처럼 위에서 내려다보면 모든 것이 모형처럼 작아 보이잖아. 반대로 아래에서 위를 보면 더 더 크고 높아 보이고. 그래서 그래. 나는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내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커다랗다고 생각하거든. 높은 곳에만 있으면 지나가는 사람들의 표정을 잘 볼 수 없어. 저쪽 테이블에 있는 연인들도, 그리고 저 아래 걸어가고 있는 아이도 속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나의 세계가 있는데 말이야. 존재한다는 건 그런 의미가 아닐까?
모두 저마다 자신의 세계를 품고 살아가는 것. 누구 하나도 무엇 하나도 작거나 무의미하지 않아. <laughs> 좀 머리 아픈 이야기지. 사실 요즘 쓰고 있는 책이 이런 내용이거든. 나이가 아주 많은 노인이 작은 꼬마와 친해지는 이야기. 둘은 나이도 성별도 좋아하는 것도 전부 많이 다르지만 그래도 어렵지 않게 친구가 돼. 왜냐하면 각자 갖고 있는 세계가 비슷한 모양이거든. 이런 말 어떻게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너와 친해지면서도 비슷한 생각을 했어. 네 휴대폰 사진첩을 보면 하늘 사진이 굉장히 많잖아? 바쁠 때도 틈틈이 위를 올려다보고 셔터를 누르고. 나도 그래. 어제 봤던 하늘이지만 그래도 궁금하니까 계속 애정이 가고 또 호기심이 생기니까. 그럴 때마다 너는 나와 어느 정도 닮은 생각을 하는 사람이구나 싶어서 마음이 벅찼던 때가 있었어. 바람이 차네, 이제. 여기 내 옷이라도 덮고 있어. 졸리면 잠깐 눈을 붙여도 되고. 여기 24시간이라고 들었거든. 어? 어? 아니야. 계속 눈 감고 있어. 괜찮아. 실은 저쪽에 앉은 연인들이 남들 다 보는 데서 그러니까 요즘 김서방들은 대담하구나. 나로선 상상도 못할 일이야.
하긴 요즘은 초등학생 아이들도 서로 여자친구, 남자친구 이렇게 부른다고 하니까 놀랍긴 하지만 불쾌하진 않아. 그냥 세상이 많이 변한 거겠지. 이해해보려고 노력 중이야. 그런 의미에서 손 잡을래? 친한 친구들끼리는 흔히 하는 행동이라고 들었거든. 미안. 완전히 거짓말은 아니었는데 내 욕심이 조금 섞여 있었나 보다. 응. 고마워. 따뜻하다. 네 손. 계속 이렇게 더 가까워지고 싶어. 노력할게. 기다려줘.